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 정말 자주 등장할 만한 그러한 실전 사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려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흑을 살리기 위해 이렇게 호구 치는 것이 정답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흑이 이곳으로 호구를 치게 되면 백에게 정말 좋은 수순이 하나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끊어가는 수가 좋아요. 자, 이곳을 끊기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흑은 이곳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지금 이곳에 흑이 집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지금처럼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가 선수가 되었기 때문에 이곳을 때려야죠. 이때 백이 젖히게 되면 너무 쉽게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또다시 이렇게 반대쪽에서 호구 치는 수 역시 좀 전과 똑같은 상황이 돼요. 이곳 끊고 잡으면 단수, 먹으면 젖혀서 역시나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서 평범하게 두어서는 결코 흑이 살 수 없다라는 것을 저와 함께 확인하셨습니다. 그럼 흑은 어떻게 두어서 과연 살려야 되는 것일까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곳 젖혀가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을 젖히게 되면요. 백이 가만히 이곳을 뻗습니다. 그리고 이곳으로 이렇게 호구를 치면 다시 한번 이곳을 끊어요. 자, 그럼 연결하는 수는 단수당해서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한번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번에는 또 운도 없습니다. 흑은 이곳 먹여치는 수가 좋죠. 먹어야 되는데 결국엔 젖힘당해 흑이 역시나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흑에게 정답이 있긴 한 걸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꼭 익혀두셔야 될 그런 멋진 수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이곳을 붙여가는 수가 이 모양의 정답이 됩니다. 자, 만약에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뻗으면요, 이땐 흑이 가만히 이곳을 하나 끊는 수가 좋아요. 그러면 백이 위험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끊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흑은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가 선수가 되어서요, 백이 위험하기 때문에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이때 가만히 한 집을 만들게 되면 흑이 아주 깔끔하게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뻗어줬기 때문에 좀 더 쉽게 흑이 살았는데요. 그렇다면 백이 이곳을 연결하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흑도 지금처럼 일선을 넘어가는 수가 좋아요.
지금 여기서 백은 무조건 이곳을 막아야 되죠. 이곳을 안 뒀다가는, 만약에 이렇게 뒀다가는 이렇게 밀고 나가는 순간 여기에 집이 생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백은 이곳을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정답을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흑은 지금 이곳을 교환했기 때문에 여기에 좀 더 탄력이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들이 또 역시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수순이 어디냐? 여기 호구 치는 수예요. 자, 이곳 호구 쳤다가는 지금 끊어지는 수가 선수가 되어서요. 이곳으로 이렇게 막으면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선수가 되죠. 먹으면 먹여치기로 역시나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그렇다면 흑은 어떻게 둬야 됩니까? 이곳에서 이렇게 호구 치는 수가 정답이 되는데요. 그럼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실 겁니다. 여기 끊기면 어차피 지금처럼 둬서 먹여치기 당해서 잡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흑이 지금 이곳으로, 이곳으로 두질 않아요. 그럼 어떠한 수가 있습니까? 지금 이곳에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흑이 지금처럼 연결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백이 지금 이곳을 젖혀오면 이렇게 두어서 여러분 어떻습니까? 흑이 살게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 이렇게 두는 수가 조금은 뭔가 될 것 같은 그러한 수순이긴 한데요. 여길 두어도 지금 여기가 교환이 되어 있기 때문에 흑이 가만히 한 집을 만들면 백이 이곳을 들어갈 수가 없고, 이, 그렇다고 백이 또 여기로 둘 수가 없죠. 뒤에서 단수를 치고 들어와야 돼요. 한 수가 더 생겼기 때문에 흑이 지금처럼 이렇게 단수를 치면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그 수순, 첫 수가 상당히 어려운 그러한 자리였는데요. 바로 이곳 붙여가는 수가 정답이고요. 일선으로 백이 빠지면 끊고 잡았을 때 이곳 단수 치는 수가 선수가 되어서 먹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흑이 살아 성공이 되고요. 자, 이제 조금 더 어려운 수순이 하나 숨겨져 있었죠. 바로 이곳 연결하면 어떻게 두냐고요. 이땐 흑이 가만히 넘어갑니다. 그리고 막아야 되는데 이때 막게 되면 가만히 이쪽 호구 치는 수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끊어왔을 때 아주 멋진 수가 하나 있죠. 침착하게 가만히 연결하는 수순 여러분들 역시 기억해 주시면 이곳으로 두면 지금처럼 두어서 흑이 살게 되고요. 자, 반대쪽에서 단수를 치면 이렇게 단수 치면서 깔끔하게 살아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